안녕하세요. 전산실 고인물 따라잡기 네트워크 용어편 이 탄입니다. 여러분들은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무작정 그냥 듣는다. 두 번째, 반복해서 듣는다. 세 번째, 익숙할 때까지 듣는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에스에프티피, 보안 파일 전송 프로토콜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stream을 통해 파일 접근, 파일 전송, 파일 관리를 제공하는 네트워크 프로토콜입니다. 티에프티피는 파일 전송 프로토콜이고요. 에프티피보다는 단순한 방식이어서 데이터 전송 과정에서 데이터가 손실될 수 있는 등 불안정한 부분이 있지만 에프티피처럼 복잡한 프로토콜로 사용하지 않기에 구현이 간단합니다. Embedded 시스템에서 운영체제 업로드로 주로 사용이 됩니다. 엘디에이피는 경량 디렉터리 접근 프로토콜입니다. 티씨피 아이피 위에서 디렉터리 서비스를 조회하고 수정하는 응용 프로토콜입니다. 통신망을 이용한 이용자 메일 주소나 이용자의 정보를 검색하는 데 주로 사용이 됩니다. 디엔에스는 도메인 이름이 아이피 주소로 상호 변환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즉 숫자로 이루어진 인터넷 주소를 사용자가 이해와 기억을 돕기 위해 이름과 위치 등을 나타내는 일련의 단어로 변환하는 구조를 말합니다. ESP, 보안 payload 캡슐화라고 하고요. 아이피 데이터그램에 대한 무결성, 기밀성 및 재생 보호를 제공하는 확장 헤더입니다. RARP, 호스트가 자신의 아이피 주소를 서버로부터 얻어내기 위해서 사용되는 프로토콜입니다. 패킷, 통신 회선을 통해 하나의 단위로 전송되는 정보 그룹이고 아이피 헤더와 payload가 포함이 됩니다. Payload, 패킷에 전달되는 데이터입니다. 엠티유는 최대 전송 단위를 말합니다. 최대 사이즈는 천오백 바이트이고요. 패킷 또는 프레임 기반의 네트워크에서 전송될 수 있는 최대 크기의 패킷 또는 프레임을 가리킵니다. 엠티유가 너무 크면 커다란 크기의 패킷을 처리할 수 없는 라우터가 만났을 때 재전송해야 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너무 엠티유가 작으면 상대적으로 헤더 및 송수신 확인에 따르는 overhead가 커지게 됩니다. 운영체제들은 기본적으로 적당한 엠티유 초기치를 제공합니다.
에스에스엘, 에이치티티피 및 에프티피 같은 프로토콜에서 사용되는 보안 하위 레벨 암호화 형식입니다. 에스에스엘 프로토콜에서는 서버 인증, 전송 중 데이터 암호화, 선택된 선택적 클라이언트 인증에 대한 provision이 포함이 됩니다. 식스 투 포 아이피 버전 포 네트워크 통해 아이피 버전 육 패킷을 전송하는 자동 tunneling 방식을 말합니다. 식스 투 포 터널은 격리된 아이피 버전 육 사이트가 명시적 터널을 구성할 필요 없이 아이피 버전 사를 경유하여 자동 터널을 넘어 통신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엔아이씨 엔아이씨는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인데요. 컴퓨터를 네트워크에 연결하는 네트워크 어댑터 카드를 말합니다. 엔에프에스, 네트워크 파일 시스템을 말합니다. 네트워크에서 공유되는 파일에 원격으로 액세스하는 데 사용되는 파일 시스템 프로토콜입니다. Subnet, 아이피 주소에서 네트워크 영역을 부분적으로 나눈 부분망 또는 부분 네트워크라고 말합니다. IPsec, 인터넷 프로토콜 보안이라 하며 정보 패킷이 패킷 헤더 또는 주소에 따라 교환되는 아이피 계층에서 보안적인 패킷 교환을 보장하는 일련의 프로토콜로 구성이 됩니다. BGP, 자유 시스템 간의 경로 지정 정보를 교환하는 프로토콜. Tunneling, tunneling은 개방된 인터넷망을 안전한 네트워크의 일부로 사용하게 하는 방법으로서 데이터 패킷을 특정 사용자들끼리만 유효한 패킷으로 변환해 논리적으로 터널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허가되지 않은 접근을 막기 위한 경우에도 사용이 되고 특히 브이피엔에서 필수적입니다. NAT, 네트워크 주소 변환은 한 네트워크에서 사용되는 아이피를 다른 네트워크에서 알려진 다른 주소로 변환합니다. 필요한 전역 아이피 주소를 수를 제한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Static NAT, 각 내부 아이피 주소에 대한 외부 아이피 주소와 일 대일로 각각 대응합니다. Dynamic NAT, 여러 개의 내부 아이피 주소에 대한 여러 개의 외부 아이피 주소를 동적으로 할당합니다. PAT, 하나의 외부 아이피 주소를 다수의 내부 아이피 주소가 포트 번호로 구분하여 사용이 됩니다. 외부망,
인터넷이 직접 연결되어 있는 구간이며 구간에 대한 통신에 필요한 정책이 설정이 됩니다. 내부망, 망분리, 접근 통제 시스템 등에 의해 인터넷 구간에서 직접적인 접근이 통제 또는 차단되는 구간을 말합니다. 디엠제트, 조직의 전용 네트워크에 대한 공개 액세스를 방지하려고 설정된 격리 네트워크입니다. 격리 네트워크에서는 웹서버, 익명 에프티피 서버, 데이터베이스와 같이 회사가 공개하는 리소스가 포함이 됩니다. Health check는 엔엠에스에서 ping, 에스엔엠피 등을 이용한 health check를 하는데요. 네트워크 구성에 대한 상태, 장애, 구성, 통계 데이터 등을 실시간적으로 모니터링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PPP, 지점 간 프로토콜은 지점 간 매체를 통해 datagram을 전송하기 위한 표준 방법을 제공하는 링크 계층 프로토콜입니다. PPP 구성은 peer라고 하는 끝점, 컴퓨터 두 대와 전화선을 또는 통신을 위해 peer에 사용되는 다른 양방향 링크로 구성이 됩니다. 두 peer 사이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연결이 PPP 링크입니다. 가상회선은 네트워크 내의 지점들 간에 불연속적으로 보이는 회선이나 경로를 뜻합니다. 그러나 물리적 경로는 실제로 관리되는 회선 자원들을 모아두었다가 특정 회선들의 트래픽 요건에 맞추기 위해 할당이 됩니다. Redirect, 라우터에서 특정 대상에 연결하기 위해 더 좋은 첫 번째 hop 노드를 호스트에게 알려줍니다. 알아이피는 IP 버전 사 패킷의 경로를 지정하고 랜에 있는 모든 호스트의 경로 지정 테이블을 유지 관리하는 내부 게이트웨이 프로토콜입니다. STP, 하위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네트워크 루프를 방지하기 위해 bridge된 네트워크에서 사용되는 기본 프로토콜입니다. URI, 인터넷이나 개인 인트라넷에서 리소스를 식별하는 주소 지정 기술입니다. URL, 인터넷이나 개인 인트라넷에서 리소스를 식별하는 문자열입니다. 브이랜, 브이랜은 가상 근거리 통신망을 말합니다. 물리적 배치와 상관없이 논리적으로 랜을 구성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즉, 논리적으로 분할된 스위치 네트워크이죠.
브이피엔, 가상 사설망이고요. 인터넷과 같은 공개 네트워크에서 터널을 사용하는 단일 보안 논리적 네트워크입니다. 라우터, routing을 수행하는 장비로서 네트워크 주소가 서로 다른 네트워크 간의 데이터 전송에 필요한 장비입니다. 주소 인식, routing 테이블 검색, 경로 결정, 패킷 전달, routing 정보 교환 기능이 있습니다. Routing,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해 최적의 경로를 구성, 판단하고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Routing 프로토콜, 라우터 사이의 경로 정보를 교환하기 위해 사용되는 통신 프로토콜. 블랙홀 routing, 디도스 공격을 완화하는 방법으로 네트워크 트래픽을 null 인터페이스로 routing하는 방법. Multicast address, 인터넷 그룹을 식별하는 아이피 버전 사 또는 아이피 버전 육 주소입니다. Multicast 주소로 보낸 패킷은 그룹의 모든 인터페이스로 전달됩니다. Loopback 주소, 실제 물리적 인터페이스에 할당될 수 없으며 가상의 인터페이스의 loopback 인터페이스에 할당되는 주소를 말합니다. 실제 물리적 인터페이스는 여러가지 요인으로 인하여 통신 불능 상태가 될 수 있는 반면에 가상의 인터페이스인 loopback 인터페이스 장비 전체가 불능 상태가 되지 않는 한 계속 통신이 가능한 인터페이스입니다. 따라서 노드의 대표 아이디 혹은 관리용 아이피 주소로 loopback 주소를 사용합니다. 씨디엔, 사용자에게 간편하게 콘텐츠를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즉, 씨디엔은 세계 곳곳에 서로 다른 여러 데이터 센터의 파일의 복사본들을 배치하여 동일한 유알엘을 유지하면서 더 빨리 사용자들에게 콘텐츠를 제공, 전송해주는 것입니다. 피투피는 peer to peer이죠. 인터넷에서 이루어지는 개인 대 개인의 파일 공유 기술 및 행위입니다. 기존의 서버와 클라이언트 개념이나 공급자와 소비자 개념에서 벗어난 개인 컴퓨터끼리 직접 연결하고 검색함으로써 모든 참여자가 공급자인 동시에 수요자가 되는 형태를 말합니다. 큐오에스, 통신 네트워크에서 데이터를 전송하는 품질을 나타내는 규격입니다. 산은 Storage Area Network입니다. 대규모 네트워크 사용자들을 위하여 서로 다른 종류의 데이터 저장 장치를 관련 데이터 서버와 함께 연결해서 별도의 랜이나 네트워크를 구성해 저장, 데, 저장 데이터를 관리합니다.
씨에스엠에이 씨디에서 씨에스엠에이는 랜과 같이 다중 호스트가 통신하는 환경에서 트래픽을 전송하기 전에 알엑스로 트래픽이 유입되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나서 알엑스로 트래픽이 들어올 경우에 티엑스 기능을 비활성화하고 전송을 차단합니다. 트래픽이 없을 때만 전송이 되고요. 거기서 씨디의 역할은 티엑스로 전송 중에 알엑스로 트래픽이 유입이 되면 충돌이, 충돌을 인식하고 jam 신호를 보내서 backoff 알고리즘을 동작시켜서 충돌을 최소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backoff 알고리즘은 처음 충돌이 발생 후에 랜덤한 시간을 기다렸다가 전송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월드 와이드 웹은 인터넷에 연결된 컴퓨터를 통해 사람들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전 세계적인 정보 공간을 말합니다. 월드 와이드 웹은 하이퍼텍스트 전송 프로토콜인 에이치티티피와 함께 사용되고 에이치티엠엘로 되어 있는 웹페이지를 보기 위해 웹브라우저를 이용을 합니다. Load balancer는 서버에 가해지는 부하를 분산해주는 장치 또는 기술을 통칭합니다. 클라이언트와 서버 풀 사이에 위치하며 한 대의 서버로 부하가 집중되지 않도록 트래픽을 관리해 각각의 서버가 최적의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Scale-up은 서버 자체 성능을 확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유하자면은 씨피유가 아이 파이브인 컴퓨터를 아이 세븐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것과 같습니다. Scale-out은 기존 서버와 동일하거나 낮은 서버의 서버를 두 대 이상 증설하여 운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Scale-out 방식으로 서버를 증설하기로 결정했다면 여러 대의 서버로 트래픽을 균등하게 분산해주는 load balancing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